예쁜 선생님들 <laughs> 이따가 이따가 나머지 공부하세요. <laughs> 자, 처음부터는 우리 더, 타, 뭐, 타, 더, 더, 타, 뭐, 타 입으로만 할 거예요. 네 번 가보겠습니다. 시작!
더, 타, 뭐, 타, 더, 더, 타, 뭐, 타, 타, 뭐, 타, 더, 더, 타, 뭐, 타, 더, 타, 뭐, 타, 더, 더, 타, 뭐, 타, 타, 뭐, 타, 더, 더, 타, 뭐, 타.
더, 더, 이렇게 해서 어, 선생님 양쪽에서 찍고 있어요. 한 분만 찍고 한 분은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잘라서 찍으셔야 돼.
아. 아, 그렇구나.
그래야 올라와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학생들한테 가면은 구음으로 먼저 해요. 그래서 어떻게 가르쳐 주냐? 우리 네 번을 소리 내서 한번 읽어보자. 그래서 지금처럼 읽고 그 다음에는 자, 이번 동작은 오른손으로 컵을 드는 거예요. 오른손, 오른손, 왼손 치기가 더라고 그랬어요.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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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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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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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항상 무언가를 할 때는 네 번 정도 반복을 해서 한다고 하면은 좋아요. 그 다음에 컵을 하나를 내리치는 거를 타라고 그랬어요. 제가 타라고 얘기했죠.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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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시작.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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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그러면 더 타가 어떻게 돼요?
더, 타, 더, 타, 더, 타, 더,
타. 네, 너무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더 타, 뭐 타는 한 박자예요. 그런데 더더는 반박자씩이야. 그러면 빠르게 해야 될까요? 느리게 해야 될까요?
빠르게.
빠르게 해야 되겠죠. 자, 더더타만 해볼게요. 더더, 타, 더더, 타, 더더, 타, 더더, 타. 네, 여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시작.
더, 타, 뭐, 타, 더더, 타, 뭐, 타.
요게 끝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더더타까지 했어요. 뭐타. 어, 더타 뭐타 해야 되나? <laughs> 그죠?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더타 뭐타. 네 번 가볼게요. 시작.
더, 타, 뭐, 타, 더더, 타, 뭐, 타, 더, 타, 뭐, 타, 더, 타, 뭐, 타.
네, 잘했어요. 그래서 뭔가를 가르쳐 줄 때는 항상 어, 구령을 붙여주셔야 돼. 네 번 하자 했을 때 마지막에 구령을 붙여주면 학생들이 아, 이게 끝나는 거구나, 이걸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더타, 뭐타, 더더타까지 한번 네 번 가볼게요. 시작.
더, 타, 뭐, 타, 더더, 타, 뭐, 타.
어이, 뭐타까지 간 거야? 좋아요. 그럼 우리 네 번 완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더, 타, 뭐, 타, 더더, 타, 뭐, 타, 더, 타, 뭐, 타, 더, 더, 타, 뭐, 타, 더, 타, 뭐, 타, 더, 더, 타, 뭐, 타, 더, 더, 타, 뭐, 타, 더, 더, 타, 뭐, 타.
너무 잘하셨어. 네.